이렇게 걸쳐서 아, 오늘 파란만장한디?
아니 그냥 웃기면 나 걔 면
감사합니다. 오. 아. 그게 왜?
아, 여기 안국역이 있더라고. 안국역 이렇게 돼 있더라고.
예수
잠깐 들어줘.
뭘 들어줘?
된다.
그리고 또 있어.
집까지 주문이야.
이러고 내가 또 갖고 간다고.
아니, 내가 말할게.
야, 이거 네가 그걸 기억하겠어?
이런 거 그냥 버리지.
150원. 득템. 마지막으로 더 대박인 거 있어. 돌. 이거 뭐야? 야, 돌을 왜 갖고 와?
딱 풀리잖아, 여기 이런 데 오면.
이쁘니까. 쫄뚝이는 지하철이 나왔어요. 회사 그는 가벼운 발걸음.
우산.
아, 이거 살 거라고요.
여기야?
하나 안 빌려주는 현웅이. 그럼 일단 이거 하나 먹고 하자.
응.
옛날에 뭐 몰래 카메라. 아, 그니까 너. 하나, 둘, 셋. 오. 아야, 가위바위보 해. 맛있겠다, 맛있겠다.
가위바위보.
아, 나 창피해. 나 나가 있을래요. 나 나가 있을래요.
나도 저희 죄송한데 섞어 드시는 술 어떻게 섞어 먹는 거예요? 네. 그렇게 섞으면 돼요?
어디에 섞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배 표정이 안 좋아.
내가 3일 내리 먹었거든. 지금 술맛만 또 나오지?
야, 밑에?
후추, 후추.
아, 후추.
이건 뭐임?
기본. 기본이잖아.
한 잔만 꺼내.
안 돼.
이미 예전에 자동 5,000원.
미티유. 시. 취한 것 같은데 취했다, 취했다. 어디 갔어? 어떻게 생각해요?
바보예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바보입니다. 와 이라노, 와 이라노.
와이라노.
기억 못합니다.
야, 못 줬지. 찍어준 다음에 테스트하고 보내자.
이거.
내가 낼게.
아니, 저기가 아니야? 어? 어? 어?
못 봤어.
야, 여기 다 찍혔어.
나중에.
깝치지 말고 너 건 치워줄래?
아, 같이 하자 이거.
와, 맛있겠다, 생각해.
하나, 둘, 셋.
나 한 입만. 나도 한 입만.
아니, 저 개씨가 극혐.
귀여워 진짜.
맨날 코코넛 하면은.
한 입만. 하나, 둘, 셋, 넷.
굳이 다 모아야 되는 거야?
Hello.
노래 있어? 하나, 둘, 셋, 넷.
Hello, I'm Hello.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아, 안 맞아. 야, 너 나가. 내가 안 맞는 거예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케이? 네, 매치로 하나, 둘, 셋, 넷. Hello, I'm Hello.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단. 아, 괜찮아. 알았어.
Hello, I'm Talon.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
한 입만 먹겠다고. 아, 천 입은 더 줄게.
네, 너네 먹어. 사장님 500 하나만 넣어주세요.
아, 왜?
너 이거 마셔 하나. 그게 맛있을 것 같잖아.
아니, 한 입만 먹고 싶은 거지. 난 한 잔이 먹고 싶지.
나 먹고 너네 먹을래 그러면?
아니, 너 이거 먼저 먹어. 우리 세개 먹어야지. 인성.
빨리 먹어. 너네 먼저 빨리 먹어. 한 입만 먹어. 빨리 먹어. 너네 먼저 빨리 먹어. 한 입만 먹어.
존맛탱이다. 아, 나 우리 준다며. 모발 관리하는 거야? 모발.
그거 할 줄 알았다. 진짜 그거 안 할라 했거든. 진짜 그거 할 줄 알고 기대하고 있었어 지금.
뭐 모바일로 말했어?
누가 하나 누가 하나.
모발, 모발.
야, 나도 안 한다 이거.
나도 진짜.
이덕화? 나도 안 해.
난 해.
이떨.
눈을 감고 말아줘.
노래는 무슨 노래예요?
애인이 있어요. 흐르던 눈물이 멈추질 않네요.
아우.
안녕. 나 형이라고 해.
입술 꾸러기. 입술 꾸러기.
이거 근데 그녀가 등장.
했어?
뭘 해?
이제 먹방처럼 할 거야.
유도 지금 아니나 비제 제외 안 오늘의 먹방은요.
짜장이요?
모든 꼬치
명란구이 준비해봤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있어.
아오. 너 왜 그래?
나 원래 이래.
맞아. 맞아, 그건 그래. 인정해.
야, 내가 이래면서 진짜 존잘이야. 미안해 애들아. 진짜 나 진짜 존잘이거든.
응, 그래.
존잘이야 애들아.
괜찮겠어?
옛날에 비 마시면 광녀라 그랬어. 옛날에.
<laughs> 뭔지 알아.
그 광녀의 광이 미친 여자라는 이거는?
근데 미안, 나도 가봤거든?
맛있어 보여? 응. 많이 먹어.
응?
응.
이게 비 맞고 있냐 쟤. 이게 비 맞고 있냐 쟤. 이게 비 맞고 있냐 쟤.
선생님 아이크림 드세요 이렇게 해줘야 돼?
아이스크림 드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자존심 부리지 말고 마세요. 폴댄스 추지 마시고.
미쳤다.
아 진짜 죽장 갈기고 싶다.
저렇게 신날까?
자, 자, 비, 볼.
<laughs> 씨, 얘는 뭐야? 어디요?
진짜 이거 보세요.
저 지금 왼쪽 어깨 겁내죠.
이거 보세요.
이제 갑자기 왼쪽으로 갑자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너무
우산 안, 넌 또 일로 오세요?
2, 3, 1, 2, 3, go! 그러면 부정적인 에너지를 해봐.
이거 얼어요.
나를 서.
이렇게 서야 돼?
하나, 둘, 셋, 넷.
아,
부정적인 에너지 넘쳐 흐르게. 오케이?
노래는 나중에
와도 돼, 와도 돼,
와도 돼. 언제부터 그런 걸 막 생각하고 있어?
이렇게 써봐. 이렇게 쓰고 나 생각 안 끝에 서라, 끝에 서라. 보여? 보여? 야, 야, 야. 1, 2, 3, go.
앵글 안 맞아. 아, 맞아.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아, 진짜 하지마. 아, 진짜로 하지마. 진짜로.
안돼, 우리 네 명이 다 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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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적인 에너지는 좋으니까. 부정적인 에너지는 좋으니까. 야, 헌터 온다. 이제 그만하고 싶다, 진짜로.
못 찾았어?
진짜 골 때린다 저거.
아니, 이거 내려놔, 이거 내려놔.
너 진짜 나쁜 아이다.
너 진짜 나쁘다.
아, 진짜.
죽여.
야! 봐봐, 구도를 봐봐. 안 맞아, 구도가. 여기로 와.
나 메인 대신 자신 있어. 자신 없어? 여기 너 메인 대신 자신 있어?
돌면서.
당근보이.
자, 자,
만들면 네가 자꾸 생각나. 오케이, bye. Bye. 안녕. 끝까지. 아니, 쟤네.
아니, 오디오.
시작.
유빈 씨는 아니요, 쟤는 제일.
좀 이따
잠깐, 혀가 끊었어 지금.
긴장하지 마. 좀 더 술을 마셔야 되겠어.
유튜브 친구는 아니야, 나 BJ 친구, 나 BJ 형.